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유승준의 입국 찬성하십니까? 아니면 반대하십니까? 유승준, 천구백칠십육 년 서울 출생, 천구백팔십구 년 미국 캘리포니아주 이민, 미국 영주권자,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에서 가수로 데뷔, 이천일 년까지 가수 활동, 대표적인 댄스 가수, 탑스타, 아름다운 남자. 문제의 발단, 이천일 년 군입대 선언 언론 인터뷰, 병무청 신체검사 사 급 판정, 공익근무요원 복무 예정. 사건 발생, 이천이 년 일월 미국 시민권 획득, 이천 년 신청, 이천이 년 일월 입대를 코앞에 두고 일본 공연, 병무청에 공연 후 돌아와 입대하겠다고 서약하고 출국, 일본 공연 출국 후 돌연 미국에 입국하여 시민권 취득, 결과적으로 병역 기피, 면제, 이천이 년 이월 입국 시도, 인천국제공항 심사대에서 입국 불허, 미국으로 돌아감. 이천십오 년 구월 주 로스앤젤레스 대한민국 총영사관에 한국 비자 에프 포를 신청했으나 거부당함. 그럼 변호사님, 법리적인 부분에 대해 두 가지 정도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 질문은 한국 국적을 포기하고 병역을 기피하고도 다시 한국에 들어와서 연예 활동을 하는 연예인들이 존재하는데 왜 유승준 씨는 입국이 불허된 거죠?
그건 이천이십 년 당시 병무청장이었던 모종화 병무청장의 질문 답변 내용을 들어보시겠습니다. 모종화 병무청장은 스티브 유는 병역 기피자이다. 다른 국적 포기 병역 기피자와는 차원이 다르다. 스티브 유의 수법은 전무후무한 유일한 사례다. 스티브 유가 형평성을 주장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국적 변경, 병역 기피자 중 구십오 퍼센트의 경우에 외국에 살면서 신체검사를 받지 않는다. 하지만 스티브 유는 유일하게 국내에서 활동을 하고 영리를 획득했는데 국내에서 신체검사를 받고 입영 통지서를 받은 상황에서 미국 시민권을 딴 유일한 사례이다. 스티브 유 본인은 병역 면제자라고 이야기하지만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삼십일 서울행정법원에서 판례로 스티브 유가 병역 기피자라고 판시를 했다. 스티브 유는 국외 여행 허가 신청서에 여행 기간과 사유를 공연이라고 적고서 언제까지 돌아오겠다고 병무청과 약속을 한 상태에서 떠난 뒤 이를 어겼다. 스티브 유를 처벌하지 못한 이유는 그가 대한민국 국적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여기서 법리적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병역법에서는 병역 의무를 기피하거나 면제받을 목적으로 외국에 나가 돌아오지 않는 경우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승준 씨는 병역을 약속하고 공연 목적으로 외국에 나간 후 돌아오지 않았지만 미국 국적을 취득을 했고 한국 국적을 포기했기 때문에 처벌은 할 수 없었고 입국을 불허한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요. 유승준 씨가 신청한 비자 에프 포는 어떤 비자인가요? 입국 불허와 관련이 있는지도 좀 궁금하고요.
대한민국에 입국하려는 사람들에게 발급되는 비자는 크게 일곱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다양한 비자 중에서 F에 해당하는 비자는 취업이 자유롭거나 극소수의 업종에만 제한이 있는 체류 자격입니다. F 비자는 다시 여섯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그 중에 유승준 씨가 신청한 에프 포는 재외동포 비자입니다. 재외동포 출입국과 법적 지위에 관한 법률, 줄여서 재외동포법이라고 하는데요. 재외동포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재외국민, 그리고 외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외국 국적 동포로 나뉘어집니다. 재외국민은 말 그대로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지만 외국에 거주하거나 영주권을 취득한 자를 말을 하는 것이고, 외국 국적 동포라 함은 외국 국적을 가지고 있지만 과거에 한국 국적을 가졌던 때가 있고 그 당의 사람과 그 직계 비속이 재외 동포로 포섭이 되는 것입니다. 유승준 씨가 신청한 에프 포 비자는 준한국인으로 취급받는 영주권급 체류 자격입니다. 다른 외국인과 달리 재입국 허가도 필요 없고 이 년마다 갱신을 해주면 대한민국 국민과 마찬가지로 한국에서 쭉 살 수 있는 그러한 성격의 비자인 것입니다. 단순 노무나 풍속업 업종 외에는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대한민국 국민에 준하는 그런 종류의 비자인 거죠. 이와 같이 유승준 씨가 신청한 비자는 단기 체류나 관광 목적으로 신청한 비자가 아닙니다. 따라서 병역 기피를 목적으로 외국에 나가서 외국 국적을 취득을 했기 때문에 에프 포 비자에 대한 승인을 해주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유승준 씨는 에프 포 비자 발급이 거부당하자 영사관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합니다. 이 소송에 대해서 변호사님이 설명 좀 해주시는 게 어떨까요?
유승준 씨는 미국 국적을 취득을 하고 세월이 흘러서 만 서른여덟 세가 된 이후 주 로스앤젤레스 대한민국 총영사관에 비자 발급을 신청합니다. 근데 주 엘에이 대한민국 총영사관에서는 비자 발급을 거부했죠. 그리고 이천십오 년 유승준 씨는 서울행정법원에 비자 발급 거부 처분 취소 소송을 제기합니다.
이 소송은 유승준 씨의 패소 판결이 났죠. 그리고 이 심에서 서울고등법원에서도 패소 판결이 났습니다. 그러자 대법원에 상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는 이 비자 발급 거부 처분이 정당하지 않다. 그 주요 요지는 비자 발급을 거부해야 할 구체적인 심리를 하지 않았다. 주 로스앤젤레스 총영사에서는 법무부의 의견을 들어서 비자 발급을 거부했을 뿐이지 구체적으로 비자 발급을 해야 되는지 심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위법하다라고 일, 이심 판결을 뒤집고 대법원에서 유승준 씨가 승소를 하게 됩니다. 그 판결은 다시 서울고등법원으로 와서 결과적으로 유승준 씨의 승소로 귀결이 됩니다. 이 판결을 받고 나서 유승준 씨는 다시 주 로스앤젤레스 총영사관에 비자를 신청하는데요. 이번에도 영사관에서는 비자 발급을 거부하게 됩니다. 유승준 씨는 대법원에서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또 영사관에서 비자 발급을 거부하자 이 차 소송을 이천이십 년에 서울행정법원에 새로이 제기를 합니다. 역시 일 심 판결은 그 거부 처분이 정당하다. 그래서 유승준 씨는 패소를 하게 되죠. 그러자 다시 고등법원에 항소를 해서 얼마 전에 유승준 씨의 승소 판결이 있었습니다. 외국 국적 동포가 병역을 기피할 목적으로 외국 국적을 취득한 경우라도 삼십팔 세가 넘었기 때문에 비자 발급 거부 처분은 부당하고, 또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 외교관계 이러한 비자 발급을 거부할 만한 특별한 사유가 보이지 않는다는 취지로 유승준 씨의 거부 처분에 승소 판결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이제 상고심인 대법원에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요. 대법원에서의 핵심 쟁점, 유승준 씨의 F-4 비자 신청이 받아들여져야 되는지, 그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쟁점은 재외동포법 제오 조의 해석입니다. 재외동포법 제오 조에서는 대한민국의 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 외교관계 이러한 대한민국 이익을 해칠 우려가 있는 경우에 법무부 장관이 입국을 불허할 수 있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시점에 유승준 씨가 대한민국에 F-4 비자를 받아서 들어오려고 하는 이 사안이 위 대한민국의 질서 유지나 공공복리에 저해되는가 그렇지 않은가, 이 부분이 가장 핵심 쟁점인 것입니다.
유승준 씨가 과거에 연예 활동을 할 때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음.
노래, 춤, 그리고 굉장히 다부진 체격, 이런 부분이 모두 매력으로 작동을 해서 굉장히 팬들도 많았죠.
그렇죠.
그런데 오늘은 유승준 씨의 입국을 저는 반대하는 입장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유승준 씨의 입국을 F 포 비자로 단기 체류나 뭐 관광 목적이 아닌 F 포 비자를 승인을 해주면 사실상 한국에서 연예 활동을 할 수 있고, 그러면 많은 군대를 갔다 왔던, 그리고 군대를 가야 하는 남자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괴감이 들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간이 많이 흘렀어도 국민 정서상, 그리고 국방 의무를 이행했거나 이행해야 될 많은 사람들한테 형평성의 문제에서도 국가의 질서 유지, 공공복리에 커다란 차질이 생길 수 있다.
법원 판단은 이렇고, 그러니까 나라에서의 결정도 사실은 지금 오락가락하는 거 아닙니까? 법원은 유승준한테 이심에서 항소심에서 유리한 판단을 했고, 또 이제 법무부나 외교부에서는 뭐 공공의 안녕에 반해서 입국을 또 거절할 수 있는 또 이런 조항이 있다라고 하니까 일반 국민들도 사실은 좀 갈팡질팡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물론 대부분이 반대를 하겠죠.
근데 이럴 여지가 있죠. 악용이 될 수 있잖아요.
어떤 악용이 될 수 있죠?
그러니까 군대를 가기 싫어서 병역 기피 목적으로 일단 외국 국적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외국 국적을 취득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F 포 비자를 신청하는 방법으로 한국에서 이제 준 대한민국 국민에 준하는 법적 지위를 누린다. 악용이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뭐 전 병무청장도 유승준을 그냥 스티브 유라고 그냥 뭐 이렇게 명명을 하더라고요. 한국 사람이 아니다. 미국 사람인데 신체 검사까지 받고 입영 통지서까지 받고 국방의 의무를 안 하고 미국으로 이제 도망갔잖아요. 그럼 반대로 반대를 하셨지만 변호사님 좀 도와주시겠어요? 만약에 찬성으로 돌아선다라고 하면
제가 찬성하는 입장에서 법무부 장관이다. 국민 여러분, 유승준 씨의 과거 병역 기피 행위는 굉장히 밉고 국민의 공분을 샀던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이십여 년이 흘렀습니다. 유승준 씨가 한국에 와서 어떠한 활동을 하는 것은 또 국민의 평가의 몫입니다. 이제까지는 권리를 배제시켰지만 이제는 입국의 길은 열어주고 그 다음의 행동은 국민들께서 판단해 줘야 될 몫이기 때문에, 그리고 국민들의 시선, 이런 부분을 제가 감수하고 한 개인의 인권을 위해서 일단은 이십 년이 지난 지금에는 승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내용으로 얘기하면 지금 난리가 나겠죠, 사실은. 뭐 법무부 장관이 한 개인의 어떤 뭐 비자 발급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것 자체도 사실은 말이 안 되는 부분이고, 정부 여당에서도 사실은 엄청 반대하겠죠. 부담을 갖고 뭐 유승준 비자 하나 내려고 장관으로서 의견을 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새로운 논리를 만들어서 거부 처분을 할 수는 있을 텐데, 그래도 이제 대법원 판시 내용에 반해서 처분을 하는 데는 당연히 부담이 따를 수는 있는 거죠.
고등법원에서 제이 심에서 항소심에서 유승준 씨한테 약간 유리한 판단을 지금 한 상황이잖아요.
또 뭐 대법원 판결이 유승준 씨한테 유리하게 나왔는데 그 판결에 반해서 또 새로운 어떤 논리를 만들어서 또 거부 처분을 한다. 그러면 또 다시 소송해야 돼요. 일 심, 이 심, 삼 심까지 또 소송해야 돼요.
아, 대법원이 판단을 했는데도 또 일 심, 이 심, 삼 심을 또 할 수가 있나요?
이번 대법원 판단이 나오고 나면 당연히 입국이 허가가 되는 게 아니고 또 비자 신청을 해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예, 과거에 비자 신청이 이러이러했는데 거부된 게 잘못된 거다라고 결론적으로 확정이 됐어요. 그럼 또 들어오려면 또 비자 신청해야 되잖아요. 그럼 비자 신청을 했는데 대법원의 입장에 어, 반해서 또 어떤 사유를 만들어서 뭐 이런 측면에서 볼 때 공공복리나 질서 유지에 반한다. 이렇게 해서 또 거부 처분을 해요? 그러면 또 일 심, 이 심, 삼 심 소송을 해야 돼요. 대법원 판결까지 해서 그 거부 처분이 위법하다라고 하면 판단이 있게 되면 그 다음 소송은 더 빨리 진행이 되겠죠, <laughs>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유승준 씨의 입장에서는 변호사를 통해서 이슈를 삼아서 지금 고등법원 유승준 씨 손을 들어준 판결의 정당성에 대해서 오히려 여론을 조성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론이 이제 과거보다 유승준 씨 쪽으로 입국을 허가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여론이 조금 더, 더 높아질 가능성도 있을 수 있어요. 대법원 판단이 나오게 되면, 만약 유승준 씨의 손을 들어준다면 그런 부분이 향후에 외교부나 법무부에서의 처분에 어떤 단초가 될 수도 있는 거겠죠. 찬성이든 반대 입장이든 굉장히 뭐 한쪽 논리만 다 옳다라고 볼 수 없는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기도 하고 판단하기 쉽지 않은 주제인데요. 오늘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여러 가지 의견을 나누어 보았고, 또 다음 시간에도 또 이러한 주제, 굉장히 민감하면서 판단하기 힘든 문제에 대해서 멋진 토론을 기대해 봅니다.
그럼 변호사님 같이 인사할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